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진석 강사입니다. 어, 이번에는 레전드가 된, 레전드가 된 기간제 교사 면접, 어, 면접에서의 어, 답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제가 생각해도 이거는 정말 레전드예요. 레전드. 음, 뭐냐면은, 어, 제가 존경하는 제 모교의 은사님께서, 선생님께서 그 저희 학교의 기간제 교사 면접을 보셨을 때 했던, 어, 말입니다. 그리고 그 선생님은 뒤에 정식 교사가 되었어요. 어, 뭐라고 선생님께서 기간제 교사 때 말을 했냐면 이렇게 말을 했어요. 논어에 나오는 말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남이 하나를 할 때 열을 하고 열을 할 때 백을 해야 할 정도로 몹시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남이 열을 할 때 백을 하고 남이 백을 할 때 천을 할 마음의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선생님께서 이렇게 그 기간제교사 면접 때, 어, 말씀을 하셨어요. 아, 이 문장이 너무 예술이지 않나요? 저는 살아가면서 저도 여러 가지 자소서를 보기도 하고 했지만 이런 문구를, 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자기의 겸손함을 나타내고 거기에 또 수많은 노력으로 그것을, 어, 그 이제 감당해내겠다, 어, 그것을 해결해내겠다, 뭐 이런 마음의 각오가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잖아요. 겸손함과 그 마음의 강한 각오, 어, 이게 두 개가 동시에 느껴지는데 저는 굉장히, 어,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그런 매력적인, 어, 답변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이거를 꽁꽁 숨겨놓고 있었어요. 음, 숨겨놓고 있다가 나중에 제가 면접을 보거나 하면은 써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어, 그냥 저 혼자 알면 아까우니까 <laughs> 네, 함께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자기소개서 같은 거 쓰실 때 그 논어에 관련된 그런 책들을 한번, 어, 보시면은, 어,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어, 그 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게 제 책에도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 제 책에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그 선생님이 윤리 과목 선생님이셨거든요. 그런데, 어, 제가 그 선생님께서 했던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들이나 말들을 필기를 엄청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이 한 부가, 어, 그 세대 선생님께서 해주셨던 말을 제가 요약했거든요. 너무 좋은 말이 많아요. 짧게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견고한 사랑을 위해서는 미움이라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가야만 한다. 네, 이런 내용이 있었고, 어, 또 뭐, 어, 군자는 속을지언정 속지 않을까 염려하지 않는다. 어, 그리고 뭐 술에 취함에 있어서도 말이 없으면 진정한 군자다. 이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께서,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해주셨던 건데, 와, 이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아무튼 저는 그 선생님을 너무 존경해가지고 지금 고등학교 졸업한 지 십칠 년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선생님을 매년마다 찾아뵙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나, 어, 면접 보시는 분들이나 뭐 이렇게 기간제, 어, 교사 면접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음, 이런 답변도 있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셔도, 어, 괜찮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선생님 되세요. 감사합니다. 언젠가 저랑 같이 학교에서 봐요. 네, 감사합니다. 네.